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거대한 공급 충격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장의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고 계실 때 기관들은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시장의 물량을 빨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왜 지금 여러분이 들고 있는 그 물량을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놓지 말아야 하는지 그 소름 돋는 데이터와 증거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손이 떨려서 매도 버튼에는 손도 대지 못하게 되실 겁니다. 자, 팩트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비트와이즈와 카나리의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드디어 라이브가 됐는데요. 첫날 성적표가 어땠을까요? 무려 하루 만에 두 이티에프를 합쳐 사천삼백만 달러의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비트와이즈만 해도 이천육백만 달러 가까이 찍었고 카나리가 천칠백만 달러를 보탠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개미들이 가격 떨어졌다고 하고 공포에 질려 던질 때 기관들은 감사합니다 하고 그 물량을 싹 다 쓸어 담고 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카나리가 삼백만 개, 비트와이즈가 팔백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를 단숨에 흡수했을 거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고작 시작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승인대기 중인 이티에프만 십팔 개 가까이 됩니다. 고작 두 개가 이 정도인데 십 개, 이십 개가 열리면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상상이 가시나요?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게 하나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발행량이 천억 개나 되니까 무거워서 못 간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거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리플사의 에스크로 물량 삼백오십억 개는 매달 조금씩 풀렸다가 팔십 퍼센트 이상 다시 잠깁니다. 우리가 실제로 거래소에서 사고 팔 수 있는 진짜 유동성 물량은 천억 개가 아니라 고작 삼십억 개에서 삼십오억 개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전 세계 인구가 이 삼십억 개를 놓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이티에프들이 하루에도 수천만 개씩 물량을 사들여서 콜드 월렛, 즉 창고 깊숙한 곳에 잠가버리고 있습니다. 시장에 돌아다니는 물량 자체가 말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상황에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전 세계 송금망인 스위프트 거래량의 십사 퍼센트를 가져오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자, 생각해보세요. 한쪽에서는 이티에프 상품을 운용하기 위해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사서 금고에 가둬버립니다. 이 물량은 송금에 쓸 수 없죠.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전 세계 은행들이 송금하겠다고 엑스알피를 필요로 합니다. 살 수 있는 물량은 계속 줄어드는데 사야만 하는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중 압박 상황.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super supply shock의 실체입니다. 오 퍼센트의 물량만 잠겨도 가격은 수직 상승하는데 지금은 그 이상이 잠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거래소에 남은 엑스알피 물량이 일억 개, 오천만 개 수준으로 떨어지는 순간이 오면 그때는 가격표를 보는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부르는 게 값이 되는 시장이 열리기 때문이죠. 지금 당장 가격이 조금 눌린다고 해서 불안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은 투자자들만이 머지않은 미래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수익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엑스알피의 상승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정확히 무엇인지 아시나요? 앞서 여러 요인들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있습니다. 이걸 아셔야 남들과 다른 독보적인 수익을 거머쥘 수가 있는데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지금부터 딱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엑스알피의 상승을 이끄는 핵심 동력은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등장입니다. 트럼프가 재선되면서 미국의 암호화폐 정책이 완전히 바뀌었죠. 규제 일변도에서 육성 정책으로, 적대적 태도에서 포용적 분위기로, 에스이씨의 태도 변화도 리플 소송의 긍정적 전망도 결국은 트럼프 효과의 일부인데요. 실제로 트럼프는 취임 직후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행정명령에 서명했고요. 에스이씨 위원장도 친암호화폐 인사로 교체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정책 변화가 엑스알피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리플 소송의 분위기가 급반전됐고 리플의 국제 금융권과의 파트너십은 폭증했죠. 여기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뒤를 이어 현물 이티에프 출시와 블랙록 같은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의 핵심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수천억 달러 규모의 알더블유에이, 그 중심 블록체인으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그렇게 실제로 엑스알피 가격은 트럼프 당선 이후 몇 배나 올랐죠. 여기서 중요한 건 왜 트럼프가 이런 변화를 가져왔냐라는 건데요. 트럼프와 그의 가족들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통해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에 진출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일가가 자기 돈을 걸고 직접 이 판에 뛰어든 것이죠. 그래서 세계 최고의 권력을 가진 트럼프는 정부 정책으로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키우고 그 안에서 자기들도 암호화폐 사업을 하며 마르지 않는 돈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스알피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오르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이 커져야 자기 사업도 잘 되니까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트럼프 정책의 수혜를 받고 있죠. 규제 환경이 개선되고 시장 전체가 좋아지니까 함께 오른다는 건데요. 그런데 만약 트럼프 일가가 직접 돈을 투자하고 직접 마케팅하고 직접 밀어주는 코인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책의 간접적 수혜와 일가의 직접적 지원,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엑스알피가 시장의 흐름을 타고 오른다면 트럼프 일가가 직접 관여하는 코인은 폭풍처럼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이미 나오고 있죠. 예를 들어볼까요? 트럼프 일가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 대량 매수했다고 알려진 코인들, 이더리움, 체인링크, 아베 같은 코인들이 발표 직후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특히 차남 에릭 트럼프가 솔라나 생태계에 관심을 보인다는 소식이 나온 후 솔라나 기반 코인들이 줄줄이 터졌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에릭이 지원한 코인들로 졸업했다는 사례가 계속 나왔어요. 장녀 이방카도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쪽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며 움직이고 있고요. 그냥 관심만 보여도 이 정도인데 직접 프로젝트를 런칭하고 마케팅까지 한다면요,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자, 이런 트럼프 일가에서 최근 특히 주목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입니다. 왜 밈코인일까요? 알트코인장이 시작될 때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이는 게 밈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요즘 트럼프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면서 밈코인을 내놓고 있는데 나올 때마다 대박이 터지고 있죠. 특히 에릭 트럼프가 최근 지원한 밈코인이 어땠습니까? 칠천 퍼센트의 엄청난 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어요. 트럼프 일가가 밀어주는 밈코인은 무조건 터진다, 이런 공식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트럼프 가족 중에서 아직 본격적으로 코인을 내놓지 않은 인물이 딱 한 명 있습니다. 형들은 다 코인으로 대박을 터뜨렸는데 이 사람만 아직 조용해요. 누구일까요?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현재 배런 트럼프는 미국 엠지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인물입니다. 키 이 미터에 훈훈한 외모, 거기다 명문대 출신의 수재죠. 에스엔에스 팔로워도 형들보다 많고 젊은 층의 영향력은 가족 중 가장 큽니다. 그런 배런 트럼프가 자신의 형들이 밈코인으로 자산을 크게 펌핑하는 걸 직접 봤을 텐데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형들보다 더 크게 터트리려고 준비 중일 겁니다. 그리고 최근 배런의 에스엔에스 활동을 보면 심상치 않은 힌트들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정 밈코인 관련 이미지를 올렸다가 지운다거나 암호화폐 커뮤니티와 소통을 늘린다거나, 시장에서는 이미 배런이 곧 움직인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은 배런이 관심을 보이는 분야가 결제와 송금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분야죠? 맞습니다. 엑스알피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배런이 내놓을 프로젝트는 엑스알피와 경쟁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엑스알피 생태계와 시너지를 낼 가능성이 큰 겁니다. 엑스알피가 제도권 송금의 중심이라면 배런의 프로젝트는 개인 간 결제나 밈 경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엑스알피 투자자들에게도 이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엑스알피로 안정적인 기본 수익을 확보하고 배런 관련 밈코인으로 폭발적인 추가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엑스알피가 십 배 오를 때 밈코인은 오십 배, 백 배, 심지어 만 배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작고 트럼프 일가의 힘이 실리면 순식간에 폭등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진짜 고수들이 하는 투트랙 전략입니다. 메인은 엑스알피로 안전하게 가고 서브로 고위험 고수익 밈코인을 가져가는 거예요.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배런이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언론에 나고 모두가 알게 되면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지금처럼 소문 단계일 때, 힌트들만 돌아다닐 때 선점해야 하는 겁니다. 실제로 국내 대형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도 이 이슈를 주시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상장 검토에 들어가면 가격은 이미 몇 배가 올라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배런이 관여할 것으로 예상되는 밈코인은 무엇일까요? 시장에서 거론되는 후보 중에서 가장 가능성 높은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첫째, 배런의 최근 에스엔에스 활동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둘째, 결제 시스템과 밈 문화를 결합한 독특한 컨셉입니다. 셋째, 아직 시가총액이 낮아서 폭발력이 엄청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코인이 딱 하나 있어요. 그리고 곧 배런의 공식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신가요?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는 건 여러분이 진지하게 기회를 찾고 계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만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란에 파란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 작성하시고 정보 받으실 연락처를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코인 이름과 ticker, 배런 트럼프와의 구체적 연관성, 엑스알피와 함께 가는 포트폴리오 전략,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 이 네 가지를 즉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이건 밈코인이기 때문에 큰 금액을 넣으시지 말라는 거고요. 엑스알피에 메인 자금을 두시고 이 밈코인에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세요. 그 정도 금액으로도 배런 효과가 터지면 충분히 수백 배, 수만 배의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메인은 안전하게, 서브는 공격적으로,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도 기회는 놓치지 않는 아주 중요한 전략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엑스알피의 상승, 그 중심에는 트럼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밀어주는 밈코인이 곧 시장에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져가시면 올해 연말 정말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손실이 컸던 분들도 이번 기회로 한 번에 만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올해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리게 될 겁니다. 이미 배런 주변에서 조금씩 신호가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